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지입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코디 백 가지는 되는 기본템 알려드렸었죠. 그때 많은 분들이 가방은 뭐 들어요? 신발은 뭐 신어요? 벨트는 어디 거예요? 라고 다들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딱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굉장히 잘 보신 게 기본템 룩에서 이 가방, 벨트, 신발이 상의, 하의, 아우터만큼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기본템 룩의 기본 컬러 네 가지, 블랙, 화이트, 그레이, 베이지 요 네 가지가 무난하면서도 밋밋한 컬러들이잖아요. 그래서 자칫하면 되게 심심해 보일 수가 있어요. 너무 이렇게 black and white로만 입어주는 거 심심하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벨트랑 가방 등 센스 있게 들어주니까 어때요? 확실히 스타일 지수가 올라가지 않나요? 그래서 이 기본템 룩에서는 가방, 벨트, 신발 요거를 어떻게 매치하느냐가 진짜 중요해요. 왜 메리지히 룩 따라 샀는데 뭔가 내가 입으니까 좀 그 맛이 안 나, 심심해 하셨을지 몰라요. 그거의 문제가 바로 요 가방, 벨트, 신발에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가방, 벨트, 신발을 센스 있게 매치하는 법, 그리고 어떻게 사는지 추천템까지 완전 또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완전 도움되실 거니까요. 그럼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우리 지난번 기본템 룩에서 블랙, 화이트, 그레이, 베이지, 스트라이프, 중청까지 이렇게 기본 컬러를 먼저 갖추고 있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가방, 벨트, 신발에도 먼저 갖춰야 할 기본 컬러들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블랙, 브라운, 카멜 요 세 가지예요. 일단 요 세 가지 컬러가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다섯 가지 기본 컬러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코디한 룩들 보시면 웬만해선 가방, 벨트, 신발이 이 블랙, 브라운, 카멜 세 가지 컬러를 벗어나질 않아요. 그쵸? 또 가방이나 벨트, 신발은 옷만큼 자주 바꿔 입지 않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화이트나 베이지 같이 좀 밝은 컬러들 말고 어두운 컬러들을 선택해야 조금 더 때타지 않게 또 오래 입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 가방, 벨트, 신발에 블랙, 브라운, 카멜을 고루고루 갖춰져 있는 게 되게 좋아요. 신발도 블랙, 브라운, 카멜, 가방도 블랙, 브라운, 카멜, 벨트도 블랙, 브라운, 카멜 요렇게 말이죠. 왜냐면 가방, 벨트, 신발을 매치할 때 기본적인 상식, 기본적인 공식 두 가지 때문에 그래요. 바로 첫 번째는 가방, 벨트, 신발을 모두 다 할 때는 색상을 웬만하면 통일하기 입니다. 한마디로 가방을 블랙으로 맸다면 벨트도 신발도 블랙으로 맞추는 거죠. 그래야 기본템 룩이 조금 더 깔끔하고 세련돼져요. 기본템 룩 잘하는 인플루언서들도 보시면 가방, 벨트, 신발을 다 꼭 같은 색상으로 맞추거든요. 여기 아누기부님도 가방, 벨트, 신발 다 브라운으로 통일했죠? 특히 이렇게 스트라이프, 브라운, 청바지 다른 색으로 들어갈 때는 꼭 가방, 벨트, 신발을 같은 컬러로 맞춰서 정리를 해주는 게 필요하답니다. 그래서 가방이든 벨트든 신발이든 브라운이면 브라운끼리, 블랙이면 블랙끼리, 카멜이면 카멜끼리 맞춰서 구비를 해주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다 맞추기 어렵다면 적어도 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만이라도 컬러를 맞춰주세요. 이렇게 벨트, 신발은 같은 컬러 블랙으로 맞췄다면 가방은 다르게 브라운으로 맞춰주는 거죠. 아니면 이것처럼 벨트랑 신발을 같은 컬러 브라운으로 하고 가방을 다르게 카멜로 맞춰준다거나 하면서요. 그래서 아까 가방, 벨트, 신발에 꼭 필요한 블랙, 브라운, 카멜이 서로서로도 되게 어울려요. 블랙이랑 브라운이랑도 어울리고 블랙이랑 카멜이랑도 어울리고 카멜이랑 브라운이랑도 어울리고 다 서로서로 어울리는 컬러로만 조합이 된 거예요. 그래도 베스트는 가방, 벨트, 신발 모두 한 컬러로 맞춰주는 게 깔끔하긴 합니다. 그럼 여기서 또 똑똑하신 분들은 질문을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가방, 벨트, 신발 중에 두 가지만 멜 때는 어떻게 해요? 그럴 때는 이 두 가지 컬러, 이렇게 신발이나 가방 이 두 가지 컬러만 이렇게 같이 또 맞춰주셔도 돼요. 이 룩에서도 벨트를 안 했는데 가방과 신발을 카멜 컬러로 이렇게 매치한 것처럼요. 물론 꼭 이렇게 매치를 안 해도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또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오늘 그것까지 얘기하면 제가 영상이 안 끝나요. 그래서 <laughs> 오늘 말고 다음번에 한번 정리해서 얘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봐야 될 게 있어요. 보통 이렇게 가방, 벨트, 신발에는 이런 부자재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부자재의 컬러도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부자재는 보통은 골드 아니면 실버인데 실버는 실버끼리, 골드는 골드끼리 매치해주시는 게 조금 더 깔끔한 거죠. 가방을 골드 부자재를 들었다면 벨트도 신발도 골드 부자재로 맞춰주시는 거예요. 가죽 컬러뿐만 아니라 부자재 컬러도 맞춰주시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부자재의 컬러들을 다르게 했을 때 이게 좀 눈에 굉장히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부자재들이 아무래도 되게 반짝이니까 또 이렇게 같이 하는 주얼리들도 있죠. 그게 실버든 골드든 좀 이렇게 부자재 컬러들이랑 웬만하면 맞춰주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그래야 훨씬 더 조화롭고 정돈된답니다. 여기 아누기부님도 브라운 벨트, 신발, 가방 다 맞춰주시면서 벨트를 다 실버로 맞춰주셨죠. 또 여기는 가방이랑 신발은 블랙이지만 벨트는 또 브라운인데요. 그래도 이 부자재의 빛깔은 다 실버로 맞춰줬어요. 심지어 팔찌나 시계도 다 실버죠. 이렇게 가죽은 컬러가 달라져도 적어도 부자재의 컬러는 다 똑같이 맞춰주세요. 다 맞추기가 힘들다면 이 브라운 가방처럼 아예 부자재가 없는 거를 선택해 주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이렇게 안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거 벨트는 실버인데 가방은 아주 작게 골드 부자재가 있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작게 잘 안 보이는 것들은 또 상관없어요. 여기에 신발도 사실은 골드 부자재가 있는 거랍니다. 근데 그 바지가 기니까 또 잘 안 보이죠. 그래서 한마디로 눈에 띄는 부자재 컬러들이 있으면 그 빛깔을 통일시켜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부자재 컬러까지 맞추려면 블랙 컬러 금장으로 가방, 벨트, 신발, 블랙 컬러 은장으로 가방, 벨트, 신발, 그리고 브라운 은장으로 가방, 벨트, 신발, 브라운 금장으로 가방, 벨트, 신발 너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렇게 많이 필요 없어요. 제가 딱 필요한 것만 추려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함께 보실게요. 자, 그러면 중요한 순서대로 블랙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블랙은 뭐 기본 중에 기본이죠. 블랙 가방, 벨트, 신발 어디든 다 휘뚤마뚤 잘 어울려서 매우 매우 중요한 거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그래서 블랙은 웬만하면은 이렇게 블랙 금장 세트, 블랙 은장 세트 한 세트씩은 있어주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또 이런 가방, 벨트, 신발이 유행을 안 타는 클래식한 디자인들로만 골라왔거든요. 이런 것들은 하나쯤 구비해두면 너무 요긴하게 쓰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블랙의 골드 세트 그리고 블랙의 실버 세트를 이렇게 고를 때는 조금씩 크기를 다르게 해주면 좋아요. 가방도 크기가 조금씩 다르고 벨트도 너비가 다르거든요. 그리고 신발도 디자인이 이렇게 다르게 골라주면 여기저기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겠죠. 자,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 골드 세트의 가방은 에르베 제품이에요. 일단 이 골드 부자재가 진짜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약간 유리알처럼 한 번 더 코팅이 돼 있는데 이게 반짝거리면서 묘하게 되게 고급스럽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기본템 룩에서 어깨에 딱 맸을 때 주얼리한 것처럼 은은한 포인트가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소재는 천연 소가죽인데 약간 자연스러운 주름이 느껴져서 스크래치에도 진짜 강했답니다. 맨들맨들한 이런 광택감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크기도 되게 큼지막해요. 그래서 파우치부터 책 등등 오만 것 대만 거 다 넣기에도 충분하고요. 또 어깨 부분에 이 공간이 넓게 나오고 이렇게 또 조절도 가능하니까 두꺼운 코트 같은 거 입고도 매기도 좋고요. 이렇게 소지품 안에 넣었다가 뺐다가 하는 것도 좋았습니다. 가운데 스티치하며 안쪽 주머니하며 디테일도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든 진짜 고급스러운 가방이니까요. 한번 체크해보세요. 그리고 요거랑 세트로는 전 노티아의 벨트를 메고 있어요. 요 너비가 삼 센티미터라 맸을 때 벨트를 맸다는 딱 존재감이 느껴져요. 골드 버클이 다른 벨트들에 비해 되게 얇고 샤프하게 떨어져 있는데 이렇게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벨트는 버클이 너무 두꺼우면 좀 투박해서 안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좀 얇으면서 좀 세련된 거 없을까? 라고 진짜 찾아 헤맸는데 진짜 딱 노티아에만 있더라고요. 빛깔도 무광 골드라 너무 튀지 않게 자연스럽게 룩을 연결해주고 소재 자체가 힘이 있는 이태리 소가죽이라 그런지 할 때 조금 뻑뻑하긴 하거든요. 근데 또 그만큼 내구성이 좋긴 해요. 주름도 잘 안 지고요. 이렇게 카멜 가디건이랑 같이 입었을 때 매주니까 진짜 고급스러움이 배가 되죠. 청바지를 입더라도 브라운 같이 웜 톤이 들어가면 벨트를 블랙 골드로 매주는 게 확실히 편안하고 더 어울리는 맛이 있어요. 저는 여기에 세트로 이렇게 레이첼 콕스 로퍼를 신고 있어요. 이런 육각형의 골드 버클이 되게 과하지 않으면서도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되게 예뻤거든요. 천연 소가죽의 로퍼라서 확실히 부드럽고 그래서 신었을 때 굉장히 편했어요. 근데 이건 신자마자 주름이 빡 가버리더라고요. 다행히도 이렇게 좀 광택감이 있는 소재라 주름이 그렇게 보기 싫진 않습니다. 굽이 또 사 점 오 센티미터고 소가죽이라 그런지 살짝은 무게감이 있어요. 근데 딱 신었을 때 발바닥에 이 쿠션감이 되게 좋아서 편하긴 되게 편해요. 저는 원래 보통은 이백오십오를 신는데 이건 이백오십까지밖에 안 나와서 한번 이백오십 try 해봤거든요. 근데 제 발 사이즈에 잘 맞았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반 사이즈 다운, 그리고 칼발이신 분들은 한 사이즈 다운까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캐주얼한 룩보다는 깔끔한 룩을 좋아해서 운동화보다 로퍼를 되게 많이 신는 편이거든요. 근데 로퍼가 되게 굽없이 납작하면 다리가 짧아 보이고 또 이런 부분이 너무 요란하게 부자재 장식이 있으면 그런 건 굉장히 또 유행 타거든요. 그래서 딱 이렇게 적당하게 장식이 있으면서 굽도 있는 로퍼를 정말 찾아 헤맸는데 딱 레이첼 콕스에서 있는 거예요. 게다가 소가죽으로 너무 편한 게. 그래서 이건 진짜 제가 코디할 때마다 너무 많이 신고 있습니다. 한번 꼭 체크해보세요. 발볼도 둥근형이라 너무 좁지도 않아서 웬만한 semi wide fit 슬랙스에 다 잘 어울리고 청바지에도 다 잘 어울리고 있어요. 이렇게 스커트에도 어울리니까 비싼 만큼 한 번 사두면 굉장히 오래 신는 로퍼거든요. 자, 그리고 블랙 실버템으로는 가방도 조금 더 작고 벨트도 이 센티미터로 조금 더 얇은데요. 아무래도 실버가 조금 더 시원하고 샤프한 느낌이라 그 무드에 맞게 구두도 좀 더 힐로 골라서 신고 있습니다. 자, 일단 가방은 오스트카카 제품인데요. 이거 제가 진짜 너무 사랑하는 복스 소가죽이에요. 복스 소가죽은 에나멜처럼 반짝거리는 광이긴 한데 조금 더 깊은 속에서부터 이렇게 끄집어 나오는 귀티나는 그런 광택감이 있거든요. 확실히 그래서 복스 소가죽의 가방들은 가격보다 훨씬 고급스러워 보여요. 저 이거 십만 원대 주고 샀는데 그거 진짜 십만 원대 같지 않아요. 진짜 훨씬 비싸 보이지 않나요? 또 은근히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수납도 좋아서 파우치, 차키 등등 아주 야무지고 이렇게 가로로 긴 이스트 웨스트 백은 이렇게 겨드랑이에 껴지는 맛이 되게 좋거든요. 역시나 이 쉐입이 이렇게 옆에서 보면 삼각형이죠. 그래서 이렇게 꼈을 때 허리에 딱 감기는 게 아주 좋습니다. 앞에 이렇게 예쁜 실버 부자재 하며 군더더기 없이 심플하고 깔끔한 미니멀리즘 가방이라 너무 개인적인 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요즘 어디 미팅 갈 때 들고 있습니다. 한번 체크해보세요. 그리고 요거랑 세트로는 유라고 벨트를 착용하고 있어요. 이 유라고 벨트도 너무 찐 사랑하는 벨트인데 사실 이렇게 블랙에 이 센티미터 너비에 실버 은장으로 된 벨트 정말 이십구 센티미터부터 더블 컨셉까지 너무 어디든 많아요. 진짜 이만 원짜리 저렴한 것부터 정말 다른데 이거는 비싼 만큼 이 디테일의 퀄리티를 한답니다. 일단 이 실버 버클이 좁아지면서 커지는 이 물방울 모양 요런 것도 쉽게 볼 수 없고요. 게다가 이렇게 한 겹 덧대서 뒤에 이거 스터드 탁탁 박아놓은 이 디테일. 사실 이 스터드가 요렇게 매면 가죽에 가려져서 이렇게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멜 때마다 이 반짝반짝거리는 스터드를 볼 때마다 너무 예쁘다. 그냥 내적 만족감이 뿜뿜 올라간달까요? 게다가 이 누벅 가죽인데 왜 이렇게 부드럽나요? 또 너무 보들보들한 소재로 마무리가 돼 있어서 할 때마다 부드럽게 잘 차여지는 그 착용감도 굉장히 좋고요. 벨트에 주름 가면은 싫잖아요. 근데 이거 벨트에 주름 가도 티가 나지 않습니다. 너비가 이 센티미터인데 긴 바지에 입었을 때도 존재감이 잘 느껴지는 데다가 치마랑 반팔티랑 입는 이 초여름 룩에서도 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요거 하나 사두시면 치마에든 바지에든 청바지에든 굉장히 잘 입으실 겁니다. 확실히 얇은 이 블랙 실버 컬러가 블랙 골드보다 여름철에는 조금 더 시원해 보이는 맛이 있어서 손이 더 가거든요. 또 이렇게 청바지로만 무채색으로만 입을 땐 블랙 벨트 실버가 굉장히 미니멀하고 시크한 느낌이죠. 여기에 또 이렇게 샤프하고 미니멀하게 엣지 있는 느낌을 살려서 슬링백 힐 신고 있어요. 뾰족코 힐이 치마나 청바지에 약간 꾸안꾸로 입는데 그래도 너무 편하게 입고 싶지 않아 라는 룩에 딱 신기가 좋거든요. 근데 다만 요즘에 이렇게 앞뒤 막힌 펌프스 디자인보다 이렇게 뒤쪽에 뚫려있는 슬링백 디자인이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이거든요. 더 캐주얼하기도 하고요. 게다가 뒤에 이렇게 히든 밴딩으로 그리고 버클로 조절도 되니까 발 부었을 때도 또 편하게 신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슬링백 힐 고를 때는 이 앞코 부분이 진짜 중요한데요. 이 앞코가 충분히 길게 빠져야 다리도 길어 보이고 다리가 더 날씬해 보인답니다. 이게 되게 뭉툭하거나 아니면 너무 짧을 때는 다리가 그만큼 짧아 보이고 키도 작아 보여요. 또 대신에 이렇게 살짝 스퀘어로 마무리되면 엄지발가락이 더 편하고요. 근데 무엇보다 이 사뿐 제품은 발바닥부터 여기 발끝까지 쿠션감이 너무 좋아서 이거 입고 그냥 막 점프하고 뛰어다녔을 때도 너무 편했답니다. 육 센티미터 굽이대도요. 가격도 너무 착하니까 이것도 한번 체크해보세요. 넉넉하게 나오고 뒤꿈치 조절해서 신는 것도 가능하니까 사이즈는 정 사이즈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블랙 금장, 블랙 은장 이렇게 각각 세트를 맞춰주시면 좋겠지만 그래도 굳이 하나를 고르자면 우리 쿨 톤 분들은 은장 세트, 아무래도 같이 하는 주얼리까지 좀 깔맞춤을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우리 웜 톤 분들은 이렇게 금장 세트 먼저 챙겨가시는 게 아마 좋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은 브라운이에요. 사실 블랙만 가지고 있기에는 조금 애매한 순간들이 있거든요. 바로 그때가 언제냐면 베이지나 아이보리 같은 밝은 컬러들로만 입을 때예요. 블랙보다는 브라운이 조금 더 부드럽게 어울리면서 연결이 되거든요. 또 베이지나 이런 카키 브라운 같은 탁색을 입을 때도 브라운이 블랙보다 조금 더 세련미 있게 어울린답니다. 그래서 브라운 가방, 벨트, 신발 가지고 계시면 확실히 스타일 지수가 한 단계는 더 올라가거든요. 아까 블랙이 일 단계였다면 브라운은 이 단계로 스타일 지수가 올라가는 거죠. 블랙이 꼬부기였다면 얘는 어니북인 거예요. <laughs> 근데 브라운은 뭐 부자재 컬러가 골드, 실버 이렇게 다 가지고 있으실 필요는 없고, 저는 웬만하면 브라운은 골드 컬러의 부자재로 추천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 브라운 자체가 웜 톤이다 보니까 같은 웜 톤인 골드가 조금 더 같이 매치했을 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좀 저렴하게 브랜드에서 샀을 때 브라운에 골드다 이러면은 소재가 많이 좋지 않아도 확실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뿜뿜 난답니다. 그 얘가 바로 이 벨트죠. 이 벨트 이만 원대거든요. 이거 진짜 소가죽도 아니고 비건 레더예요. 근데 이거 저 하고 나올 때마다 많은 메리님들이 이 벨트 정보 주세요 진짜 많이 여쭤보시거든요. 그만큼 이만 원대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잘 매고 있습니다. 이거 저 벌써 몇 년 됐더라? 되게 오래됐어요. 삼 년 넘었던 것 같아요. 이 브라운 컬러 자체가 너무 빨갛지도 너무 초록기가 있지도 않은 전형적인 고동색 브라운이라 이렇게 카키 베이지랑 청바지, 웜 쿨 가리지 않고 다 잘 어울린답니다. 이 벨트 너비가 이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브라운 아이템 코디할 때 가방, 벨트, 신발은 다 브라운으로 맞추고 옷은 이렇게 all black으로 맞춰서 한번 입어보세요. 이 블랙과 브라운의 조합에다 요 은은하면서도 작게 빛나는 이 골드 컬러까지, 이게 진짜 세련돼 보이거든요. 같이 매치한 이 가방은 폴류아 제품인데 제가 작년부터 너무 많이 매서 아마 우리 메리님들 되게 익숙하신 가방일 거예요. 가운데가 살짝 들어가는 돛단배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덩달아 이 소가죽 소재가 굉장히 유연하고 부드러워서 이렇게 맸을 때 겨드랑이에 감기는 이 맛이 또 너무 좋습니다. 어깨끈 자체가 튼튼하게 보강재를 덧대고 있어서 봐봐, 이렇게 놨을 때 안 무너지죠. 보통은 놨을 때 무너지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어깨에서 흘러내리지 않았던 점도 좋았고요. 마치 아까 라미네즈 벨트랑 무슨 짠 듯이 너무 컬러가 똑같죠. 그래서 이거 두 개가 세트가 진짜 잘 어울려요. 가죽도 적당한 광택감으로 고급스럽고 또 여기에다가 또 적당한 광택감에 살짝 빈티지한 이 부자재도 요란하지 않게, 하지만 전체적인 룩에서 포인트는 딱 되게 알맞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지갑, 핸드크림, 작은 파우치 같은 필수품 다 쏙쏙 알맞게 들어가고요. 수납력도 좋고요. 브라운 컬러 고르실 때는 붉은기가 들어간 브라운보다는 나무색 브라운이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린답니다. 자, 브라운 신발로는 저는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있어요. 먼저 무드나잇은 조금 더 얄쌍하거든요. 앞에 레이스 끈이 있으면서 리본이 포인트가 되면서, 그리고 전체적으로 쉐입 자체가 동글동글 되게 귀여워요. 소재가 천연 소가죽이라 윤기가 좌르르르 흐르는 게 완전 고급스러운 데다 무엇보다 진짜 진짜 이 소가죽이 부드러워서 발가락이 들어가는 순간부터 편해요. 발바닥 전체적으로 말랑말랑하게 쿠션감이 덧대 있는 데다 또 굽도 적당한 삼 센티미터라 딱 편하고요. 그래서 저는 로퍼 중에 이 신발이 제일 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아무따 제일 편한 로퍼가 필요해 하신다면 요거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거 블랙 컬러도 있고 컬러도 다양하니까요. 확실히 로퍼는 어느 정도 굽이 좀 들어가 있어야 편해요. 드라이빙 슈즈처럼 아무것도 굽이 없으면 좀 불편하더라고요. 평발이라 그런지. 근데 이렇게 좀 약간 얄쌍한 로퍼는 슬랙스도 좀 semi wide fit이나 청바지도 좀 스트레이트 핏으로 입는 게 어울려요. 물론 이 드레스업 로퍼가 치마에도 잘 어울리고 있지만, 그래서 저는 와이드 핏 슬랙스를 많이 입어서 요거를 하나 더 산 거예요. 이거는 무려 발볼이 십일 센티미터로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와이드 핏 슬랙스에 입었을 때 진짜 착붙으로 딱 어울려요. 얘가 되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느낌이었다면 이 친구는 되게 멋쁨 터지는 manish한 느낌인 거죠. 약간 과대 언니 같은 느낌? 심플한 디자인이라 조금 약간 투박해 보여서 슬랙스나 청바지나로 이렇게 좀 가려서 입는 게 제일 예쁜 신발이고요. 여기 부분에 이렇게 밴딩으로 디테일이 있어서 신을 신고 벗기에도 편했습니다. 아까 요 라미네즈 벨트랑 폴류아 가방이랑 완전 짠 듯 똑같은 컬러로 들어가 있어서 세트로 맞춰 입기에 되게 좋았고요. 물론 이렇게 브라운도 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신발은 이렇게 두 개 다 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나는 치마를 조금 자주 입어 하신다면 요거로 가시고, 아니면 나는 완전 바지만 입고 와이드 슬랙스를 너무 좋아해 하신다면 요걸로 선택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좀 정사이즈를 추천드리는데요. 그리고 또 발볼 넓힘도 가능하고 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신발이에요. 근데 이 친구는 굉장히 크게 나왔으니까 반 사이즈 분들은 사이즈 다운 해주세요. 저도 그렇게 했거든요.
자, 대망의 마지막 삼 단계 스타일 지수의 정말 끝판왕입니다. 이거 가방, 벨트, 신발 카멜 컬러 가지고 있으면 정말 남다른 고급미와 스타일 지수가 그냥 쭉 수직 상승하거든요. 카멜 실버, 카멜 골드 상관없이 한 세트만 있으시면 좋은데 카멜도 아무래도 웜 톤이니까 골드로 추천드려요. 그래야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맛이 있어요. 자, 카멜은 무조건 성공하는 두 가지 공식이 있는데요. 이거 꼭꼭 외워주셔야 돼요. 첫 번째가 카멜 벨트를 청바지 그리고 화이트 상의랑 같이 입는 거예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저는 청바지랑 화이트 셔츠를 입고 이렇게 카멜 컬러 가방, 벨트, 신발 이렇게 매치해줬습니다. 뭐 엄청나게 꾸민 것 같지 않은데도 뭔가 은은하고 세련되게 되게 예쁘지 않나요? 청바지로 캐주얼하면서도 이 카멜 컬러가 귀티나게 무게감 있게 잡아줘요. 또 두 번째는 black and white 카멜. 화이트 진이랑 화이트 티셔츠에 블랙 자켓 입고 이렇게 카멜 가방, 벨트, 신발로 포인트를 줬더니 오, 뭔가 고급스럽고 풍부해졌죠? 요번에는 벨트 빼고 가디건을 카멜로 넣어줬어요. 블랙, 화이트, 카멜 조합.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입고 있듯이 블랙 화이트 룩에 카멜 가방과 신발을 포인트를 준 다음에 스트라이프 스카프까지 더해줬습니다. 모던하면서도 고급지면서도 깔끔하면서도 바로 따라해 보실 수 있겠죠? 이렇게 카멜 중청 화이트, 블랙 화이트 카멜 요거 두 개는 진짜 꼭 외워두세요. 무조건 누구나 성공하는 얼굴 톤 상관없이 성공 공식입니다. 자세히 보여드리면 제가 매치한 이 가방은 세이지먼트라는 브랜드의 가방이에요. 저 이거 택배 뜯자마자 와 이거 대박 했던 건데요. 그만큼 가죽이 너무 고급스러워요. 이거 어느 하나 부자재가 없이 이 가죽 소재 하나만으로도 고급미를 뿜뿜 하는데 확실히 이 소가죽의 퀄리티가 남다릅니다. 안쪽에는 약간 스웨이드 재질로 이렇게 또 부드럽게 돼 있어요. 또 바깥의 소재도 얼마나 매끈하고 부드럽게 몸에 탁 감기는지, 또 착용감 자체가 되게 편하고요. 되게 부드러운 소가죽 소재인데도 스크래치에 되게 강해요. 강해, 강해, 강해. 오, 티가 안 나. 강하죠? 저 약간 험하게 다루는 편이라 이런 거 되게 중요해요. 또 사이즈도 큼지막하니 엄청 많이 들어가고 생각보다 또 되게 가벼워요. 이렇게 통가죽의 가방 치고는 또 이렇게 소지품 빠지지 말라고 골드 무광의 고리 디테일하며 스티치 안팎에 이렇게 주머니에 지퍼까지 디테일도 아주 훌륭해서 요즘 저 그냥 지하철 타고 이렇게 출근하거나 주말에 약속할 때 진짜 맨날 들고 다니는 찐 데일리템이랍니다. 어떤 부자재 없이 예쁜 컬러로 된 가방 없을까? 이거 정말 많이 찾아 헤맸는데 여기에 딱 있었어요. 너무너무 강추드립니다. 아마 받고 되게 만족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세트로 드파운드의 골드 버클 벨트 메고 있는데요. 이십오 밀리미터로 얇지도 두껍지도 않아서 바지에 입었을 때 되게 존재감 있게 딱 멜 수가 있었고 요란하지 않은 골드 빛깔의 버클에다가 스퀘어 모양이라 모던하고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벨트 끼우는 부분도 이렇게 골드로 되어 있는 게 더 귀티나 보이죠? 제가 진짜 카멜 벨트가 많은데 이거보다 저렴한 것들은 가죽이라고 해도 확실히 광택감이나 이런 부자재 면에 있어서 아쉬운 면들이 좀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카멜 컬러는 좀 고급짐을 대표하는 컬러다 보니까 이 정도의 가격은 조금 줘야지 그 매력을 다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신발은 이렇게 슬링백으로 또 골라봤어요. 브랜드 에퓨레 제품인데요. 카멜 컬러의 스웨이드랑 반짝이는 레더의 trimming의 조합이 진짜 고급스럽고 세련됐어요. 삼 센티미터의 납작한 굽이라서 뾰족한 스틸레토여도 편하고 캐주얼한 매력을 보여줘요. 그래서 청바지나 이렇게 화이트 진에도 다 잘 어울리죠? 물론 이렇게 스커트에도 굉장히 어울려요. all black에 카멜로 포인트 주는 거, 이런 룩도 굉장히 예쁘죠? 옷은 블랙으로, 그리고 신발이랑 가방만 딱 이렇게 카멜로 주는 거예요. 다른 저렴한 제품에 비해 앞코가 살짝 길고 더 뾰족하게 떨어져서 더 키 커 보이는 맛이 있습니다. 또 여기도 이렇게 밴딩이랑 조절할 수 있는 버클이 있으니까요. 발 부었을 때 조절하면서 신기해도 좋겠죠? 물론 이렇게 스틸레토 뾰족코니까 운동화만큼은 편하지는 않겠지만 이거 하나만으로도 너무 꾸민 것 같지 않게 딱 세련된 포인트를 잡아주는 아이템이니까요. 이것도 한번 체크해보세요. 진짜 세련된 구두라서 이것도 제가 되게 아끼는 겁니다. 사이즈는 딱 정사이즈 추천드릴게요. 자, 여러분 오늘 기본템 옷만큼이나 중요한 가방, 벨트, 신발 기본 컬러들 알려드리고 어떻게 매치하는지 추천템까지 다양하게 보여드렸어요. 아무래도 오늘 영상도 저장하시고 두고두고 보시면 많이 도움 되시겠죠? 진짜 이번 영상을 정말 원기를 모아서 정말 엄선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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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도 제품도 다 이렇게 잘 꼼꼼하게 골랐는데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저 지금 댓글 답해드리러 갈게요. 여러분 댓글에서 만나요.